존나 빠르다 진짜. 베케르 하라짜. 레알 소시에다드 잘 나온다. 공격수 누구 쓰냐고. 레알 소시에다드에 공격수 누구 쓰냐. 나도 지금 궁금해. 공격수를 누구 쓰는지. 나도 아까 레알 소시에다드 봤어. 베커르 셀러트 존나 비싸잖아. 야, 야 6조 팀인데 뭔 베케르를 한다고 말하고 있고. 챔베케르가 있어? 3조인데? 을 떨고 있네. 지금 2조 8천억. 저 한번 해볼까? 잠깐만, 베케르 혹시 놓고. 나 얘는 무조건 윙 쓸 거야. 바레네체야. 얘는 나 딱 보니까 존나 좋을 것 같아. 근데 구보 존나 비싸잖아. 구보 일단 존나 비싸. 오야르 사발? 사발럼. 야, 이 크로스 지린다. 그리즈만 안 써요. 그 공격형 미드필더가 없는데 얘들아? 자하리안 좋다고? 자하리안? 오, 지리네! 자하년! 얘 공격형 미드필드 뛰어도 되잖아. 야, 이거 씨야 잠깐만. 이거 팀 괜찮을 것 같은데? 센터백이랑 미드필드가 어렵나? 메리노! 존나 비싸네? 멘데스! 존나 비싸네? 존나 비싼데 얘들아? 이아라 멘디! 잠깐만, 이아라 멘디 나쁘지 않은데? 멘디 형 여기다 넣어. 5천원. 야 얘들아 잠깐만, 돈 좆된 것 같아. 야 내려. 내려 내려. 수맨 써야 된다고. 수맨. 와, 얘 좋긴 한데 수비맨디. 이러면 6조야. 밑에가 안돼. 밑에가 이렇게까지만 써도 좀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센데. 야, 한번 맞춰놔 보자 일단. 얼마 정도가 부족한지. 요렇게 둘이 쓰면은 또 맛있긴 하겠는데. 무뇨스 형 있네. 무뇨스. 와, 이 형 지리네. 와, 지리는데. 하마리 트라오레? 와, 좋네. 알렉스 레미로. 일단 골키퍼를 오카만 쓰고 베케르 마저 베케르 좀 도와주세요. 이거 안 되지 않는다 얘들아 보니까. 자, 완성했습니다. 여러분들 어때요? 오버를 봐봐요 여러분들. 지리잖아. 일단 베케르와 자하리안. 일단 속력, 가속력, 골결 야무지고 공미에서도 183에 마른 체형 나쁘지 않아. 체감 좋을 것 같아. 공격수가 일단 크로스 133 나오고 아쉽다라고 하면은 헤더가 113개 조금 아쉽고. 근데 특성 봐봐 여러분들 미쳤어요. 페마의 화계, 예감께 플레이메이커, 중거리슛까지. 와, 지리잖아 그지? 자, 일단 그리고 좌우 윙어에 오야르사발 약간 홈그 가고 싶은데 그 정도까지 돈이 안 돼가지고 베케르에다 많이 써가지고 요 정도. 그래도 나쁘진 않죠. 호로츠 만들어지는 그 스탯이 완성이 됐어요. 130이 넘어주고 커브도 130 넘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수비맨디 얘가 핵심이래요. 레알 소시에다드에 스탯 뒤져요. 136입니다. 중거리는 둘 다 될 것 같고 수비력이 일단 미쳤죠. 예, 수비맨디 수비를 잘해서 수비맨디. 그 다음에 풀백이 또 미쳤습니다. 속가 빨간맛 나와주고 요 형님들이 일단 크로스가 또 빨간맛 나와줘 버려. 키도 175, 175. 내가 제일 좋아하는 풀백의 키. 센터백이 요 엘로 형님이 약간 노란 형님이 살짝 느리긴 해요. 122, 122. 여기서 이제 르망이 형이 127, 123 나와주면서 수비력이 일단 둘 다 빨간맛 나와주고 그 다음에 골키퍼 오카입니다. 이건 레미로 형님. 예, 요렇게. 자, 갑시다.
무녀스.
와우.
오, 일단 좋았어요. 나쁘지 않았어요. 근데 아직 우리 팀 애들이 누가 누군지를 잘 모르겠어서 좀 약간 좀 친해질 필요가 있을 것 같아. 존나 빠르다 진짜.
개빠르다.
베케르! 하라짜! 야, 베케르가 움직임이 완전 직선적인 움직임입니다. 얘 이거 좀 약간 유저들이 쓰기 편한 움직임을 많이 가져가는데. 이 베케르 이 새끼 보소. 체감이 개미쳤네. 자, 하리안! 아, 퍼터 빨라서 좋다. 아, 움직임 봐, 움직임. 존나 빨라 이 새끼. 크로스 되잖아 얘.
야.
공격수가 크로스가 좋으면은 이런 장점이 있어요. 봐봐, 하리안이 이거 존나 좋아. 그리고 얘 친구 존나 잘해 베케르. 아, 까비. 아나니. 어, 미쳤네? 팀 진짜 개 좋은데?
와, 베케르.
야, 근데 야, 얘 예감 있으니까 잘 들어간다.
수리남 제비.
와, 하리안이.
와,
와, 하리안이 존나 좋다. 아, 이거 팀 뭐야 이거? 아, 막은 거였네요. 나 방금 깜짝 놀랐어요. 막은 거였어요. 막은 거였어, 막은 태홍씨. 오해하지 마세요.
와.
막은 거였어, 막은 거.
택돌이 안녕.
와! 와, 맞고 들어갔어요. 어? 에? 뭐요? 이게 뭐야, 이 잔만 게임. 얘 체감이 존나 좋은데, 자려?
와우.
하리아니! <laughs> 야, 얘 미쳤다, 진짜. 근데 수미가, 오, 봐봐. 이 수미가 이하라면 뭐, 나오면 우리 성질 내는 그 선수긴 하지만, 이게 수비력이 괜찮네. 와, 침투 봤어?
야.
침투가 겁나 직선적으로 움직이는 애들이라니까, 엄청?
진짜 여기서 만약에 지면 현질 저분 더 하실 수도 있어. 홧김에. 야, 사발.
와, 사발면 진짜 개지렸다, 방금.
어, 사발.
와. 여러분들, 저 이거 감히 말씀드리는데 비주류 팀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비주류 팀 1등이야, 1등. 내가 볼 때 현역 비주류 팀 1등. 왜냐면 얘를 다 또 현역 케미 받아요. 제가 또 8명은 딱 맞춰놨단 말이에요. 긴 패스가 6 올려줘, 6. 내가 봤을 때는 이게 애들이 움직임 자체가 긴 패스랑 좀 맞물리는 그런 게 있다고 했잖아, 시아랑.
예, 예,
긴 패스가 좋아서인지 모르겠는데 애들이 쫙쫙쫙 움직여 앞으로. 방금 보셨잖아요, 여러분들. 진짜 현역 비주류 팀 중에서 제일 쓰기 편한 팀인 것 같아요. 얘 개 좋은데 왜 이렇게 싸? 얘 너무 좋아. 베케르는 오버롤 132인데 3조가 넘어랬잖아. 3조 넘을만하다. 왜냐면 얘는 사이드 가도 크로스가 좋아. 약간 그 모습 봤지? ZA 가는 거.
예. 예.
긴 패스 6으로 올려줘서 그렇다니까. 너무 좋아요, 수제비.
수리남 제비.
진짜 현역들 중에서는 진짜 비주류 팀 최고 가성비인 것 같아. 포르투보다 더 좋았어, 이거. 와, 미쳤다.
Straight to the Straight to the.